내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부르짖는 이 소리를 들으시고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고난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두 손 치켜들고 기도를 올리면서 내 마음은 위로를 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한숨을 짓습니다. 주님 생각에 골몰하면서 내 마음이 약해집니다. 셀라. 주님께서 나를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게 하시니 내가 지쳐서 말할 힘도 없습니다. 내가 옛날 곧 흘러간 세월을 회상하며 밤에 부르던 내 노래를 생각하면서 생각에 깊이 잠길 때에 내 영혼이 속으로 묻기를 주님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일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는 것일까? 한결같은 그분의 사랑도 이제는 끊기는 것일까? 그분의 사랑도 이제는 영원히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을 잊으신 것일까? 그의 노여움이 그의 긍휼을 거두어들이신 것일까? 하였습니다. 셀라. 그때 나는 또 이르기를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나는 그때를 사모합니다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나는 회상하렵니다. 그 옛날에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그 일들을 기억하렵니다. 주님께서 해주신 모든 일을 하나하나 되뇌고 주님께서 이루신 그 크신 일들을 깊이 깊이 되새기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길은 거룩합니다. 하나님만큼 위대하신 신이 누구입니까? 주님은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주님께서는 주님의 능력을 만방에 알리셨습니다. 주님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주님의 팔로 속량하셨습니다. 셀라. 하나님, 물들이 주님을 배었습니다. 물들이 주님을 배었을 때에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바닷속 깊은 물도 무서워서 떨었습니다. 구름이 물을 쏟아내고 하늘이 천둥 소리를 내니 주님의 화살이 사방으로 날아다닙니다. 주님의 천둥 소리가 회오리 바람과 함께 나며 주님의 번개들이 번쩍번쩍 세계를 비출 때에 땅이 뒤흔들리고 떨었습니다. 주님의 길은 바다에도 있고 주님의 길은 큰 바다에도 있지만 아무도 주님의 발자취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주님의 길은 바다에도 있고 주님의 길은 큰 바다에도 있지만 아무도 주님의 발자취를 헤아릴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을 양떼처럼 모세와 아론의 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아멘. 2월 24일 목요일, 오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시편 77편 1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절부터 9절까지 이 시편의 시인인 아삽이 자신의 고난 가운데에 고백하고 있는 탄식의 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2절을 보면 내가 고난당할 때에 나는 주님을 찾았습니다. 밤새도록 두 손 치켜들고 기도를 올리면서 내 마음은 위로받기조차 마다하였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난이 너무나도 심해서 밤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서도 그 마음이 위로를 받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 9절까지 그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주님께서 나를 영원히 버리시는 것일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않으시는 것일까? 한결같은 그분의 사랑도 이제는 끊기는 것일까? 그분의 약속도 이제는 영원히 끝나버린 것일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일을 잊으신 것일까? 그의 노여움이 그의 긍휼을 거두어 들이신 것일까? 그의 노여움이 그의 긍휼을 거두어 들이신 것일까? 라고 하는 이 고백 가운데에 그가 생각하고 있는 그 고난의 원인 가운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노여움을 이끌어낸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을 노엽게 했던 자신의 그 일들이 하나님의 긍휼을 초과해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은혜를 받을 수 없는 것인가 하는 그러한 신앙적인 고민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일들, 특별히 가장 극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출애굽의 사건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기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속량하셨던 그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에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양한 겁니다. 아삽의 시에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 고난 가운데에 믿음의 의심을 갖고 또 시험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바르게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회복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 아삽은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 이 출애굽의 사건을 놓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회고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믿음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그 긍휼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오늘 우리가 만나는 이 고난과 이 역경을 이겨내게 하는 힘이 되는 겁니다. 지나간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또 내일 이어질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겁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어려운 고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라고 해서 인생의 고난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동일한 고난을 겪으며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 가운데 기뻐하고 고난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과거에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전히 나를 인도하실 것이고 내일도 그 이후에 이어지는 삶의 여정에도 함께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조금 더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 조금 더 묵상하시고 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